있고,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중등부에서 배워왔던 각종 문법들이 있잖아요. 얘는 어떤 품사 역할하고 얘는 어떤 품사 역할하고 이런 것들을 배워왔습니다. 이것만 잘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면 푸는데 지장이 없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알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린 게 지금 책진도는 안 나왔지만 오늘 설명드린 거는 다 어떻습니까? 동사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 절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 사실상 고등부 기출어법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아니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어법의 풀이법에 대해서 제가 일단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배웠으면 어떻게 해? 써먹어야죠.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진도 나가는 부분을요, 다 이걸 적용해서 이제 풀 건데요. 책을 아예 안 볼 수는 없으니까 쓱 훑어보고 제가 끝낼게요. 그러면 팔십이 쪽을 봐봐. 팔십이 쪽. <clears throat> 잠깐만요. 어디 갔냐? 그 팔십이 쪽을 보시면 지금 부정사 밑줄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유닛 육에 보면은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은 뭐부터 떠올리면 됩니까? 부정사 밑줄이라 써 있으니까 아, 동사 관련 어법. 이거부터 떠올리면 돼요. 여기에서 중요한 애가 있고 안 중요한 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포인트 일 번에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부정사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요, 간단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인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애 있고 원형 부정사 쓰는 애가 있죠. 이거 우리가 중딩 때 배운 거잖아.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나 help. 그렇죠? 나머지는 to부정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뭡니까? 단순 암기죠. 단순 암기. 단순 암기는 뭐다? 고등부에서 안 나온다. 그래서 안 나와요. 어, 그럼 이제 여러분이 또 근데 오해할 수 있는 게, 어, 선생님 그러면 얘네 필요 없나요? 하, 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어법에서는 안 나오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영작에서는 나와요. 영작에서는 나와. 내가 하나 기억나는 게 있는데 그 가자고 다녔던 예전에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영작하는 문제가 있었어요. 영작하는 문제. 뭐 주제를 영작해라였나 요지를 영작하라였나 아무튼 그 삼 년 전이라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오 점짜리 문제였거든. 근데 이 친구가 어떤 구조를 썼어야 됐냐면 expect 목적어 to부정사 이걸 써서 이제 영작하는 거였어. 근데 이 친구가 헷갈린 거야. 아, 이거 to 써야 되나 ing 써야 되나 이게 헷갈린 거야. 그래서 얘가 ing를 써갖고 온 거예요. 나머지는 다 맞았어. 나머지 다 맞았는데 얘만 틀렸어. 부분 점수 없이 오 점이 날라갔고 이 친구는 등급이 떨어졌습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그러니까 분명히 암기적인 요소가 필요한 애도 있어요. 필요한 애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어법을 기준으로 보자면 안 중요합니다.
그래도 얘는 영작에서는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이 포인트 이 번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쓴다 있죠. 얘는요, 영작에서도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진짜 중요도가 떨어져요. 알겠죠? 그러니까 막 여기 보면 막 이런 단어 나와 있잖아. 뭐 afford, agree, decide, hope, learn 어쩌고 저쩌고 얘네들 뒤에 to부정사 쓴다 뭐 이런 거 나와 있잖아. 저 진짜 제가 영어를 수십 년간 배우면서요, 이거 외운 적이 없어요. 이거 안 외워도 고등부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세 번째, 진주어, 진목적어 있습니다. 자, 진주어 필요 없고요. 가주어, 진주어. 우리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배우는 거죠. 필요 없고요. 진목적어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진목적어는 왜 의미가 있냐면요. 얘는 어법 문제로도 나오고요. 영작으로 정말 단골이에요. 단골. 잘 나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뭐 영작 수업이 없으니까 간략하게 말할게요. 고등부에서 나오는 어법이 정해져 있다 했었죠. 고등부에서 나오는 영작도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어요. 어느 정도는. 이거는 사실 제가 백 퍼센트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어, 매년마다 학교에서 출제하는 기조가 너무 다르고요. 선생님마다 또 달라요. 학교 선생님마다. 그래서 얘네는 무조건 이게 나와 뭐 이런 거는 없는데요. 그래도 좀 보편적으로 잘 나오는 영작 시리즈가 있거든요. 그게 몇 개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나와 있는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런 거, 아니면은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이런 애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정말 잘 나옵니다. 영작에서. 그래서 영작에서 의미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사 번을 보면은 to부정사의 역할 그리고 to부정사 관련 표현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to부정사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그러니까 품사잖아요. 품사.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요. to부정사 관련 표현은요, 사실 얘는 어법보다는요, 어, 해석이 중요합니다. 해석이 중요해요. 어법으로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to부정사 관련 표현이 뭐냐? 이거야. 뭐 too to, seem to부정사, enough to, 의문사 to부정사, be about to, so as to 막 이런 거 나왔잖아. in order to 막 이런 애들. 이게 다 to부정사 관련 표현이거든. 근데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어법으로 안 나와요. be about to 쓸래, be about ing 쓸래? 안 나옵니다. 여러분, to부정사는요, 어법에서는 우리가 중딩 때 나오는 건 to 쓸래, ing 쓸래 이거였잖아. to부정사랑 동명사 비교하는 거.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고등부에서 제일 잘 나오는 to부정사 어법 문제 딱 두 개만 소개해 줄게요. 이 책에 안 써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건 뭐 책에다 써두셔도 됩니다. to부정사 관련 기출 유형입니다. 두 개예요. 제일 잘 나오는 건 이 두 개입니다. 고등부 시험에서 잘 나오는 거. 첫 번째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아까 전에 설명한 거. 뭡니까?
to부정사 쓸래 vs 동사 쓸래 이거예요. 즉 동사 자리가 맞냐 아니냐 이겁니다. 이거예요. 어. 아까 내가 동사 관련 어법 풀 때 제일 먼저 뭐 하라고 했죠? 동사 자리가 맞냐 아니냐 이것부터 판단하라 했죠. 그거 판단하면 나오는 겁니다. 어, 제일 많이 나오고요. 두 번째 알려줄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요. to 동사 원형 쓸래 vs to ing 쓸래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to부정사냐 ing냐가 아니라 to부정사냐 to ing냐예요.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거, 이거 중딩 때 배우는데 지금 아래다가 쓸 건데 이건 아직 쓰지 마세요. 우리 중딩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 Be used to 동사 원형 be used to ing 이거죠. 이거야, 이거 이거 이게 대표가 이거예요. 됐어? 그러면은 우리가 be used to 동사 원형 쓰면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be used to ing 쓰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뭐 이렇게 해석하잖아. 그렇잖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devote A to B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B 자리에는 동사 원형 쓸까 ing 쓸까? 헷갈리죠? 예를 들어서 when it comes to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럼 when it comes to 뒤에 동사 원형 쓸까 ing 쓸까? 이렇게 낸다고. 됐어? 이거예요, 이거. 선생님, 이거 암기 문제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어, 암기 문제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선생님, 아까는 고등부에서 암기 문제 안 낸다면서요? 안 내요. 안 내는데요. 애들이 헷갈릴 만한 암기는 냅니다. 애들이 헷갈릴 만한 암기는 돼요. 그러니까 to 쓸래 ing 쓸래는요. 그냥 이게 뭐 헷갈릴 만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냥 우리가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to가 붙어 있으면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돼, to 뒤에 아니면 명사를 써야 돼. 이거는 사실 헷갈릴 수 있죠. 전치사의 to와 부정사의 to를 구별하는 문제죠. 이거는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출제합니다. 그러면 위에 거는 아까 방법을 말했으니까 그렇다 쳐도 얘는 어떻게 구분해야 돼요? 쌤, 이거 그냥 외워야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어, 사실 외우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편한데요. 방법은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to부정사가 쓰일 때는요. 이 to부정사가 해석이 너무 많잖아. 너무 많은데 보통 to부정사가 to부정사랑 to ing를 구별할 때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이 많이 돼요. 보통은요. 보통은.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걸로 해석돼요. 근데 to에 ing를 쓸 때는요. 잘 보세요. 여러분, 이 ing 동명사잖아. 그럼 동명사니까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겠죠. 그렇죠? 이 to는 전치사잖아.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될까? 뭐뭐에야. 뭐뭐에. 그래서 뭐뭐 하는 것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됐어? 그러니까 뭐뭐에라고 해석이 되냐 안 되냐를 따져보면 됩니다. 뭐뭐에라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썼던 devote A to B가 있어요. devote가 무슨 뜻이야? 헌신하다, 전념하다, 바치다, 쏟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A를 쏟는 거야. B에. 됐어요? B에다가 A를 바치는 거예요. B에다가 B에야 에. 그럼 여기는 ing가 나와야죠. 그래서 이렇게 구분할 수는 있다는 겁니다. 해석으로. 아까 전에 우리가 잠깐 썼던 be used to 동사원형과 ing가 있었죠. 그러면은 이 to부정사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도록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가 되는 거예요. 이거 여기서 왜 익숙하다로 해석이 되느냐라고 헷갈리시는 분이 있을까봐 잠깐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use라는 거는 사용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used는 사용된이죠. 그렇죠? 그럼 이 사용된이란 뜻은요, 어떻게 의미가 확장될 수 있냐면 두 가지 버전으로 의미가 확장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중고의라는 의미로 확장될 수 있어요. 야, 내가 이거 마우스 줄게. 내가 썼던 거야? 내가 썼던 거잖아. 그럼 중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고의라는 의미로도 어, 사용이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요, 익숙한의 의미로도 가능합니다. used가. 왜 익숙한의 뜻이 되냐면, 여러분, 내가 어떤 도구를 쓰는데 이 도구를 한 번, 한 번도 안 써봤어. 그러면 새로운 거죠. new죠, new. 그럼 new는 어떻습니까? 어색해요. 그렇죠? 여러분과 제가 아직 일주일밖에 수업을 안 했으니까 아직 어색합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계속 여러 번 사용했던 도구가 있어요. 그럼 이건 사용을 여러 번 해봤으니까 익숙하겠죠. 그래서 사용된 거는 익숙한의 뜻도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럼 우리가 익숙한이라는 요 형용사 앞에 be를 붙였으니까 익숙하다가 되는 거고 ing가 붙어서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됐어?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이제 좀 큰 틀과 팔십이 쪽에 있는 거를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 그러면 여러분은 이 책에 있는 문제를 어떻게 푸셔야 될까요? 자, 우선은 중요한 게 어, 숙제를 말씀드리면서 제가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오늘이 이십팔 일이죠? 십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 Grammar인데요. 첫 번째, 어, 우선은요. 오늘 배운 어법 내용을요. 저는 이 시간 이후로는 설명을 안 할 겁니다. 어, 일, 이 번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래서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고등부 전체 어법에 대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필기한 내용 있죠. 수업 시간에 필기한 내용.
오늘 필기한 내용에 대해서 어, 백지 테스트를 좀 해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백지 테스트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냐면 오늘 필기한 내용을요, 일단 한번 쭉 보세요, 여러분이. 한번 훑어보시고요. 스프링 노트에다가 스프링 노트에다가 여러분이 기억나는 대로 쓰는 겁니다. 기억나는 대로. 일단 다 써보세요. 기억나는 대로. 보고 쓰면 안 돼요. 기억나는 대로 써보고요. 다 쓰고 나면은 이제 내가 필기해준 거랑 비교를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틀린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빠져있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죠. 그것들을 색깔 펜으로 채워 넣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백지 테스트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 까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카톡에 보내긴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필기한 내용 백지 테스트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그 뒤에 문제들이 있습니다. 팔십삼 쪽부터 어, 팔십칠 쪽까지예요. 팔십삼에서 팔십칠을 푸는데 그냥 풀면 당연히 의미가 없겠죠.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오늘 알려준 방법으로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풀 때는요. 풀기라고 제가 일단 써놨어요. 근데 오늘 설명한 방식으로 푸셔야 됩니다. 오늘 설명한 방식으로 푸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이거 실력 따지기 답지들 다 갖고 계신가요? 다 갖고 계시죠? 혹시 없으신 분 있나요? 답지 없으신 분? 혜린이 없어요? 혜린이 없으면 답지 받아가세요. 잠깐 끝나고 남은 다음에. 답지는 제출하실 필요 없고요. 채점까지 다 해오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채점까지. 자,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입니다. 제가 그 추가로 모의고사 그 기출을 좀 뽑았어요. 어법만 좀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해오세요. 음. 자, 주소 옆으로 좀 주시고. 자, 답지도 드릴게요. 해석도 다 있습니다. 자, 답지 받으시고요. 음. 그래서 방금 전에 나눠준 그 프린트 있죠? 어법 문제 프린트. 음. 이것도 모두 풀고 채점입니다. 당연히 오늘 알려준 방식으로 푸는 건데 대신에 동사 관련 어법, 절 관련 어법 아닌 애들이 있어요. 그 문제 풀다 보면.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냥 건너뛰어도 됩니다. 근데 동사 관련이랑 절 관련은 어떻게 하겠어요? 오늘 알려준 방법대로 푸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흔적이 있어야 될까? 구문 분석한 흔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들아 잘 봐봐. 팔십삼 쪽 문제를 예를 들어 푼다고 쳐볼게. 팔십삼 쪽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를 푼다고 쳐볼게. 그럼 이 문제 풀 때는 어떻게 될까? 밑줄이 지금 여기 쳐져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요 앞문장은 필요 없겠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구문 분석이 돼야겠네.
맞지? 어. 얘 같은 경우는 이 전체가 한 문장이잖아. 그럼 얘는 구문 분석이 다 돼야겠네. 알겠죠? 오늘 내가 알려준 동사 관련 어법이랑 절 관련 어법에서 구문 분석이 빠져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맞죠? 일단 동사 자리가 맞냐 아니냐 구분하려면 구문 분석해야 된다. 아까 얘기했었고요. 절 관련 문제는 말할 것도 없죠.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별하려면, 아니, 구문 분석을 해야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문 분석이 빠진 곳이 없었기 때문에 이 구문 분석은요, 다 하시면 됩니다. 그냥 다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대신에 이 모의고사류 있죠, 얘네들. 모의고사류는 구문 분석하기가 이걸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밑줄이 포함된 문장이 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해되죠? 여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만. 그래서 이 내용도 제가 책에다가 써놓겠습니다. 어. 이 전부 다 밑줄이 포함된 어, 문장은 모두 구문 분석해야 됩니다. 제가 첫날이라서 이렇게 다 썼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숙제 내드릴 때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고요. 단어 페널티 혹시 써셔, 쓰셔야 되면은 A 잡실로 가시면 되겠고, 없으시면은 귀가하시면 됩니다.